안녕하세요, 싱크입니다. 이번 영상은 초보자 지원 영상입니다. 이번 에픽스토어 무료 버전이 나왔었죠. 그래가지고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텐데 지금 댓글로도 좀 몇 번 달아주시더라고요. 그 튜토리얼 관련으로. 그래가지고 좀 추가적으로 더 이제 제가 뭐 해볼까 없을까 하고서 생각해보니까 요런 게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들어와 봤더니 또 추가적으로 지금 10일 동안 그 오늘의 미션 10개를 클리어하면은 100만 달러랑 경험치 1000을 준다. 오, 이거는 꼭 해야 되겠죠? 저도 이거 작년까지는 저거 없었던 기는 건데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뭔가 추가된 건가 보네요, 저거. 그리고 이 첫 번째 영상, 이제 첫 번째 파트가 제가 그 예전에 했었을 때 그 업데이트는 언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내용이 그 뭐냐 이제 더블 액션 리볼버 였나? 예, 무기를 얻는 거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저 오른쪽에 뭔가 지나갔죠, 저거? 예, 저기도 살짝 있고. 저는 이제 흔적 같은 거 단서라든가 이런 걸 모아가지고 이제 컬렉션을 하는 이제 요소? 이제 컨텐츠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보상이 뭐 예전에도 아마 올리긴 전체 뭐냐 분담분담 해가지고 뭐 올린 것도 있고 안 올린 것도 있긴 할 텐데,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제 올릴 것들이 대략 하나가 25만, 그리고 또 다른 게 25만, 그리고 하나가 20만 해가지고 평균 그냥 70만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추가 보상 이제 요거 이제 컬렉션들 뭔가 하나씩 하나씩 처리하면서 조금씩 뭐 1000이나 만이나 이렇게 받을 수 있긴 하더라고요, 보니까 돈을. 그래가지고 그거 합치면은 이제 아파트 한 대 사고 추가적으로 뭐 필요한 차량 정도 하고 이제 총 무기값 그런 거를 살 수 있긴 하겠죠. 그리고 지금 이제 에픽스토어 무료 버전이다 보니까 그 무료 버전이 프리미엄 에디션? 였나 뭐였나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그 아마 기억이 맞다면 그 범죄자 starter pack이랑 이제 뭔가 좀 이제 차량 몇 개랑, 아니 일종의 뭐 범죄자 starter pack이었나 그 자체가 이제 뭐 차량 몇 개랑 이제 차고, 아파트 차고랑 그 다음에 오피스, 그 다음에 클럽, 그리고 이제 벙커는 주는지 안 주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벙커는 모르겠고 근데 거기까지만 딱 준다는 걸로 알고 있긴 하겠죠. 지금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흔적이 아니라 단서는 2개 모았고 지금 3개 하고 이제 4개째죠. 그리고 흔적이 이제 단서가 3개 모았고, 요렇게 해서 단서 3개 발견, 흔적 4개 이렇게 총 하게 되면 이제 마지막으로 뜨는 게 이게 랜덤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첫 번째 그 바다 쪽에서 제가 갔잖아요. 그때 그거랑 이 마지막 번째만 랜덤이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요거는 흔적 고정이더라고 보니까 고정. 그래가지고 뭐 저도 대충 알고는 있다 보니까 뭐 지도로 뭐 볼 필요는 없긴 하지만 그래도 지도 어느 정도 뭐 봐가지고 뭐 한 개는 뭐 낫긴 하겠죠. 그래가지고 더블 액션 리볼버, 예, 얻었죠. 이제 무기 swap할 때 보면은 이제 유일하게 있는 옵션이긴 하죠. 그나마 잠깐만 musket은 그 장전할 때 유일하게 그 다른 모션이 있었는데 그것과는 다르게 이제 무기 swap할 때 모션이 있던 게, 예, 유일하게 하나죠. 다른 것들은 다 일반적으로 그냥 꺼내고 뭐 많은 건데 이제 조준 사격, 이제 지향 사격 뭐 별반 차이 없고, 예, 차이 없긴 하죠. 그리고 이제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끝을 내고, 요 다음이 이제 두 번째로 추가됐던 이제 마드 현상금. 이게 다 이제 레데리 관련, 예, 콜라보다 보니까 뭐 레데리를 뭐 안 하더라도 뭐 문제는 없긴 하겠죠. 이제 이렇게 알림이 오게 되고 확인을 하게 되면 지도에 뜨죠. 그래서 이거에 나름 문제 아닌 문제는 다 이제 랜덤으로 떠가지고 이제 거리가 조금 이제 복불복이다. 그게 문제긴 하죠. 뭐 사막이라든가 뭐 이제 요쪽 지금 제가 북쪽에 떴는데 북쪽에 뭐 우연히 있다가 뭐냐 그 공항이라든가 뭐 엘리시안 섬 터미널 그쪽에 뜨게 되면은 답이 없는 거죠. 그냥 뭐 순간이동 glitch라든가 뭐 다른 거 쓰지 않는 이상 뭐 답이 없으니까. 지금 삑삑삑 소리 나죠? 저 로켓 모형 저 위쪽에 보면은 그 습격 3에 사용할 그 에비슈얼 츠먼, 그거 잠금 해제할 요소가 있는 거죠. 저 jammer. 권총으로 안 부서지더라고요. 뭐 보니까 잘. 그래가지고 보니까 얘가 예전부터 뭔가 얻었던 것 같긴 했었는데 미니건이었나? 습격인가 어떻게 뭔가 얻었던 것 같은데 보통 습격에서는 얻으면 이거 아마 그 사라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다시 그냥 그대로 뭔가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저도 잘 이거 모르겠고, 그 다음에 옆에, 예, 이 녀석을 한 방에 다운. 예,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마드한테 배달을 하면 되는 거죠. 이게 아마 4개인 걸로 알고 있는데 4개인가? 4마리, 4명이었나 5마리, 5명이었나 이제 하는 거긴 하겠죠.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피규어 하나 얻었고, 이제 피규어가 좀 전에 보니까 1000. 근데 이게 100개를 얻어야 되니까 10만 인데 100개 답이 없죠. 그냥 하루 그냥 날 잡아가지고 저거 따로 하지 않는 이상 거의 답이 없으니까 저건. 그다음에 이렇게 공격을 했는데 안 닿더라고요. 그게 발길질로 돼가지고. 그다음에 얘를 그냥 여기 잡고, 이번에는 여기 팔레토 항구 요쪽에 떠가지고 이 녀석을 처리하면은 두 번째 클리어하는 거죠. 근데 이거 총 5명인가? 근데 경사도여가지고 좀 잘 못 잡죠 지금. 예, 바로 됐고, 다음은 이제 그게 좀 전에 제가 두 번째는 이제 뭐냐, 위치를 못 잡아가지고 retry해서 지금 좀 전에 두 번째가 저쪽 팔레토 쪽이랑, 예, 그거 이어서 지금 이렇게 된 거죠. 지금 위치가 좀 전에 그 첫 번째 거랑, 예, 똑같이, 예, 또 나와가지고 포인트는 똑같은데 이제 적 위치, 적이라고 해야 되나? 현상범, 예, 이제 배치가 달라가지고, 예, 요렇게 된 다음에 또 배달을 하면 되는 거죠. 이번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뜨긴 떴구나. 얘네들이 간혹 안 따라올 때가 있더라고 보니까. 그래가지고 또 이제 배달을 해놓고, 다음은 검은색 옷이긴 하죠. 지금 검은 계열. 예, 지금 소리도 들리고. 근데 저기 보면 핑크여가지고 이게 옷도 다르게 나오니까 이게 좀 뭐가 제대로 된 건지 안 된 건지 몰라가지고 저도 이게 혹시 저거 핑크인가 하고서 했는데 핑크가 맞더라고 보니까. 여기서 이제 밟으려고 했는데 높이 때문에, 예, 못하고, 예, 완료. 이제 마지막으로, 예, 저기 앞에 있죠. 이게 간혹 가다가 역해도 나오더라고요. 이거 보니까 적으로 이제 뜨는 게. 오, 지금 너무 훅 세게 맞았죠 지금 한방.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예, 먼저 회피를 하고 이제 카운터 전력으로 하려고 했는데 운 좋게, 예, 끝났더라고요 보니까. 그래가지고 요렇게 해서 끝을 내면은 이제 뭐냐, 지금 또 만 받았죠 지금? 한 저거 한 35만, 원래 있던 건가 저거? 아무튼 뭐, 예, 70만 정도, 예, 요번 영상으로 이제 얻는 거다 보니까요. 일단 얻고 중간중간 이제 만씩 이게 계속 이제 받았으니까 한 4만 5만 받으면은 뭐 나쁘지도 않고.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아마 이건 랜덤으로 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예전에 봤을 때는 그 여기 말고 다른데? 요 근처에서 다른 곳 이런 비슷한 곳이 하나 더 있는데 거기서 뜬 거 같았던 기억이었는데 좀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걸 수도 있기도 하겠고, 아무튼 뭐 요 근처에서 이제 뭐 어차피 지도에 이거 위치가 뜨다 보니까요. 그 위치 뭐냐 좀 다른 곳에 떴다 그럼 어차피 다른 곳 가가지고 이렇게 무기를 얻으면 땡인 거죠. 이제 이 도끼로는 이제 25번 이제 데스를 하게 되면, 이제 킬을 하게 되면 이제 25만 달러, 예, 여기 뜨죠. 이 무기로 사살을 25번 해내면 25만 달러. 그리고 이제 이번 습격 3에 추가된, 예, 페이지는 필요 없고, Can you find me? 이게 뭐냐, 연쇄 살인범이었나? 예, 이 녀석을 잡기 위해서 하는 거죠. 제가 이거 한번 하다가 첫 번째 힌트는 없고 두 번째 힌트 얻으러 갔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알고 있는 이게 두 번째랑 이제 뭐 대충 이제 세 번째 네 번째는 대충 알고 있어가지고 이제 뭐 쉽게 하는데 네 번째 마지막에 조금 이제 랜덤 요소가 있어가지고 그건 좀 다 못 봐가지고 다 모르지만, 예, 지금 이쪽 보게 되면은 뭐냐 세뇨라, 예, 이쪽 공항 쪽에 오시게 되면은, 예, 이쪽, 예, 오게 되면 여기에 있긴 하더라고요. 이쪽 타이어, 예, 근처에, 예, 손 잘려있는 손. 제가 맨 처음에 왔을 때 이게 없더라고요. 그냥 그대로 왔는데 이게 안 떠가지고 혹시 이거 버그 걸렸나 했었는데, 그리고 지금 3, 5 떴죠? 좀 전에 한 번 하고 3, 5인데 제가 뭔가 예전에 한번 실수로 뭐 하나 건드렸나? 지금 여기서 뭔가 건드렸을 수도 있고, 저도 이게 오래전이다 보니까 까먹었을 수도 있다 보니까 저거 뭐 건드릴 수도 있고 근데 아닐 수도 있고. 근데 제가 예전 이게 앞에 거 봤을 때 분명 이게 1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좀 잘려있긴 하지만 그래가지고 뭔가 꼬여있을 수도 있고 뭐 어떻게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제가 알려드린 거다 보니까 여기 보면 이쪽 나무 벽 쪽에 있긴 하더라고요. 쪽 벽 위에 뭔가 칼이었나? 뭐였나? 이제 여기, 예, 이쪽에 뭔가 걸려 있었고, 이제 네 번째 이쪽은 이제 팔레트 항구 쪽 그 어디더라? 그 뭐지? 이쪽에 보면 그 트레버 이벤트가 있던 곳이긴 하죠. 그 싱글에서 트레버가 이제 사격 그 사슴 잡을 때 그쪽 오는 곳이긴 하죠. 그래가지고 요쪽에 보면 이제 피자국 왼손인 것 같은데, 네, 왼손 이렇게 돼가지고 경험치도 없고 돈 5천도 없고, 그래가지고 이제 네 개 힌트를 얻고 이제 다섯 번째 힌트가 이게 랜덤이더라고. 그러니까 다섯 번째 힌트가 다섯 가지로 랜덤. 지금 보면 북동쪽에 보면은 이제 편의점이 있잖아요. 거기 그곳에서 이제 계속 내려오다 보면은 이쪽 동쪽 이제 산 쪽에 붙어있는 이제 철도 따라서 이제 쭉 오게 되면 이쪽 지금 철도에서 봤을 때 지금 왼쪽 공간, 예, 지금 헬리콥터 바로 아래쪽 저쪽에 보면은 차가 한 대 있을 수도 있긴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휴메인 연구소 근처에 있는 그 철도 아래 근처, 이제 도로 아래라고 보는 게 낫긴 하겠죠. 위에 도로 아래쪽에 이쪽 공간, 철도 근처 여기에 지금 뜨더라고. 여기도 그게 뭐냐, 저는 안 떠봤는데 그 지인분이 한번 저쪽 떠가지고 저기도 뜨는 것도 대충 봤었고, 제가 맨 처음에 썼을 때는 이쪽 세 번째 여기 뜨더라고요, 보니까. 지금 여기 보게 되면 여기 공터 있는데 저 왼쪽에 보면은 살짝 공간 있긴 하죠. 저 빨간 가스통이라고 해야 되나, 그죠? 대형 탱크 그쪽 왼쪽 공간에 있긴 하더라고. 가스 탱크 저 왼쪽에 있는 거. 예, 위치가 지금 그 풍력발전소랑 저랑 요즘 뭐 발전소? 요쪽 이렇게 사이에 있는 곳, 요쪽도 요쪽 라인이 저쪽 철도 따라오면 되는 라인이라 저쪽 세 번째까지는 쉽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네 번째가 군기지 앞에 이쪽 이제 뭐냐 길 있는 곳, 예, 이쪽에서 보면 이쪽으로 쭉 내려가시면은 나무 저 왼쪽 나무 있는 곳 저기에 있긴 하더라고요, 보니까. 예, 요렇게 있긴 하죠. 저는 이거 이 캐릭터로 해가지고 여기 뜨더라고요, 보니까. 그래가지고 이거를 건드리면 뭐가 꼬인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데미지를 받으면서 뭐 경험치 받으니까 랭크업도 했죠. 예, 그래가지고 예, 단서를 얻었고, 예, 그 누군가 모를 사람이 예, 메시지를 보냈죠. 적당히 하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다섯 번째 이제 네 개의 힌트 중에 다섯 번째 위치가 이쪽 뭐지 저게 이름 까먹었는데 아무튼 제가 맨 처음에 먼저 그 리볼버 위치 떴던 곳 그 근처죠. 여기 또 바로 저기가 갑자기 또 이름 기억이 안 나요. 저쪽 그 남자들만 있던 그곳인데 거기. 그래가지고 이쪽 내려와가지고 여기 근처에서 아마 뜨는 걸로 알고 있긴 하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해서 대충 봐가지고 확인 좀 하려고 했는데 바로 오더라고 이게. 저거 5개를 완료하면은 일단은 지금 먼저 점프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죽고 먼저 이제 이렇게 뭐 어쩔 수 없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좀 전에 말을 이어서 하자면 지금 밤 시간, 그러니까 저녁? 밤 새벽? 그러니까 어두울 때 이제 사막 쪽 영역 뭐냐 지역에서만 뜬다고 하더라고. 보니까 도심에서 안 뜨고 사막 쪽에서 이제 밤 시간대. 지금 뭐 좀 전에 잠깐 뭐냐 시간 봤던 게 한 4시 몇 분이던 것 같은데 한 거의 5시 다 될 때쯤? 인데 지금 보면 이제 뜨긴 뜨더라고. 보니까 얘가 같은 세션에서도 이제 계속 뜨더라고. 보니까 좀 전에 한번 떠가지고 저를 죽였는데도 또 오더라고 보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차 위에 올라와 있으면은 아무것도 못하죠. 총 쏴도 조준해도 아무것도 못하니까 그냥 죽이고, 예, 이렇게 무기 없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무기는 더블 액션 리볼버, 돌도끼, 그 다음에 네이비 리볼버 이렇게 해서 딱 얻었죠. 그리고 리볼버는 이제 50번 헤드샷, 예, 이렇게 지금 헤드샷 해야 되고, 무기는 이제 뭐 그냥 25번. 가지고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조금 차체 높은 차량들을 이렇게 대고서 이제 뭐냐 지하철 같은 이제 공간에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배치를 해놓고 하시면 이제 문제는 없긴 하겠죠. 조금 문제가 있다면 이제 지하철, 그게 문제긴 하겠지만, 그리고 이제 뭐 조금 이제 경찰이랑 이제 조금 이제 스트레스를 좀 덜 받게 하고 싶다, 경찰의 스트레스. 그럼 이렇게 추천드리는 임무가 개인적으로는 그 뭐더라? 선착장 압박, 여기 있네요. 지금 선착장 압박 이게 왜냐, 이걸 왜 추천드리냐면 이 미션 그 필로폰 이제 훔치는 곳이 어디냐, 해변가? 예, 그쪽에 있긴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해변가에서 그나마 조금 이제 인구 밀집도가 미션이라 그 전반적인 인구 밀집도는 조금 많이 일반 세션하고는 좀 차이가 있기는 한데 한 절반 이하?
예, 그렇게 차이가 나는데 그래도 조금 이제 해변가가 그래도 많다 보니까, 예, 그래도 좀 있긴 하죠. 엄청나게 뭐 많이 있기는 하진 않지만 요것도 처리하면서 뭐 요거 뭐냐 필로폰도 하고 얘네 뭐냐 그 적으로 뜬 애들한테 뭐 총질 해가지고 잡으면서 킬수도 채우고 습격도 클리어하고, 아니 습격이래, 임무도 클리어하고 뭐 나쁘지 않은 거죠. 뭐 이렇게 힐하고 저기 멀리 있는 애들은 어느 정도 반응 안 하니까 뭐 이렇게 이제 일정 시간 이렇게 킬하고 이제 왔다 갔다 하면은 이제 뭐 금세 하니까. 그리고 이렇게 해서 25만 받았고, 예, 더블 액션 리볼버 이렇게 받았고, 앞에 먼저는 저 뭐냐 네이비 리볼버는 따로 먼저, 예, 해가지고 얻었긴 얻었더라고, 얻어가지고, 예, 여기서 같이 영상으로는 안 나오는데 나는 여기서, 예, 이렇게 뭐냐 NPC가 안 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지나가던 차량에서 이렇게 뺐고 또 25만, 그래서 70만 얻은 거죠. 그래가지고 지금 총 돈이 만약에 프리미엄 에디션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 정확히 저도 잘 이름 모르는데 그 범죄 에디션 그거 추가되어 있는 그 팩을 사셨다면, 아니 사셨다기보다, 아니, 무료로 구매를 하셨다면은, 구매하시거나 뭐 해가지고 있는 분들은 이제 100만 있으니까 그거랑 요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약 한 170만? 이제 앞에 보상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자잘한 보상 합치면 약 180이 아니라 한 170, 175만? 80, 180만? 아, 정확히 얼마인지는 모르겠다. 대충 한 175만 정도 라고 치면은 거기서 이제 아파트를 이제 살 수 있게 되겠죠? 이제 델페로는 좀 솔직히 개인적으로 좀 비추를, 예, 드리는 거라 뭔가 어차피 조금 이제 효율적인 면에서, 예, 따지자면은, 예, 저는 그냥 알타를 추천드리고, 지금 제가 그 뭔가 구매해 놓은 게 있다 보니까 예전에 잠깐 해가지고 그거로 때문에 돼서 조금 이제 디스카운트 되다 보니까 뭐 조금 저렴하게 구매는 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서 아파트를 하나 얻었고, 이제 나머지 돈은 대략 이제 한 50만, 이제 최소 50만에서 이제 150만 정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스타트로는 50만인데 50만으로는 좀 솔직히 이 다음에 할 수 있는 돈이 크게 없다 보니까 조금 아쉽기는 하죠. 뭐 이제 리본 아니 뭐더라 그 4인승 그 콜 차량 그거 가격만 조금 되면은 어떻게든 볼 텐데 아마 그것도 100 얼마짜리라 아마 답이 없긴 하겠죠. 그것도 답이 없다 보니까 좀 적정선에서 뭐 다른 차량 아무거나 하나 사시고 하는 게 낫겠고, 그 다음에 뭐 이제 범죄 스타터팩 그 무료로 구매하신 분들을 위해서는 이제 조금 돈이 되다 보니까 좀 더 모아가지고 다른 뭐 슈퍼카 뭐 코일 그 사이클론을 추천을 한번 드리고는 싶기는 한데 돈이 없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이 제가 그렇게까지는 말씀을 못 드려가지고, 왜냐면 그 총 무기라든가 뭐 방탄복, 그다음에 뭐 스낵 이런 것까지 구매하려면은 코일 사이클론은 좀 말이 안 되긴 하죠. 왜냐면 그 돈 다 꼬라박으니까 이제 170만 정도 돼가지고 대충 한 150? 거의 다 이제 다 써버리니까 무기 같은 거 살고 뭐 하게 되면은 뭐 다른 차량 뭐 크게 뭐 쓸만한 게 조금 뭐냐 준다고 봐야 되겠죠. 어쩔 수 없이 이것저것 뭐 돈에서 이것저것 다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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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그리고 지금 이제 위치가 요 알타에서 가까운 게 베니즈 커스텀 가깝긴 하죠. 그리고 편의점도 어느 정도 거리 있고 의상점도 가깝고, 쓰잘데기 없이 저 스트립클럽도 있고, 그리고 뭐 무기점도 가깝고, 그리고 공항하고 뭐 엘리시안 섬 그냥 뭐 터미널 그냥 뭐 가깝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뭐 습격하는데도 위치도 나쁘지도 않죠. 그 뭐냐 어느 거지? 그 휴메인 쪽 습격은 웬만하면 다 좋은 위치에 배치되어 있기도 하고, 예, 맞을 텐데. 예, 그렇고 뭐 조금 몇 개 뭐 더 좋은 게 있다면은 뭐 이클립스가 더 가깝긴 하겠죠. 근데 그거는 한 대충 한 40만 정도 하다 보니까 좀 많이 비싸긴 하죠. 아니면 아예 뭐 이클립스를 사셔가지고 뭐 크게 해가지고 그냥 뭐 따로 돈 모아가지고 뭐, 아, 근데 좀 돈 모은다면 차라리 그냥 이거 알타 사가지고 더 모아가지고 뭐 하는 게 낫긴 하겠죠. 예, 지금 차량을 보게 되면은 뭐 여기 이렇게 쭉 보게 되더라도 뭐 다 이제 슈퍼카보다는 이제 스포츠카 계열, 그리고 저 볼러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뭐 뭐지?
하여튼 뭐 이게 지나가던 것 중에 이제 치타라든가 뭔가 있긴 했는데, 요 트리스모 요런 거는 좀 솔직히 비추, 여기 치타 이런 거, 예, 비추다 보니까 그나마 뭐 예전에서 봤을 때 요 젠토르노, 예, 요거를 그나마 이제 슈퍼카 쪽에서 이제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것 중에서, 예, 그나마 제가 추천드리는 거라. 엔터티는 좀 더 비싸긴 한데 조금 뭐냐, 아, 뭐 개인적으로 조금 더 이제 가볍다? 가볍고 속도가 조금 더 난다는 느낌에서는 젠토르노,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안정적이다라는 느낌에서는 이제 엔터티 그거다 보니까. 그리고 어느 거지? 에더는 그냥 버리는 차량이고. 근데 좀 제가 지금, 예, 요렇게 해가지고 그냥 보여드리는 거다 보니까 뭐냐, 구매까지는 저도 조금 돈이 거의 이제 확 줄어, 이게 확 얻어졌다 확 줄어들기 때문에 저도 조금 애매해가지고, 예, 어쩔 수 없이 그냥 구매는 안 했는데, 저 아래 있는 뭐 F1 차량들은 좀 어림도 없는 가격이긴 하죠. 너무 비싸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요거 차라리 이거로 해서 가지고 좀 더 돈을 모아가지고 저거 살 수 있으려나? 아케이드를 어떻게든 사가지고 그냥 습격 원을 어떻게 해서 좀 더 돈을 모아가지고 아케이드 사가지고 습격 3, 그러니까 시설 사가지고 습격 2 돌리는 것보다는 그냥 바로 그냥 건너뛰어가지고 아케이드로 바로 습격 3로 노가다 하는 게 조금 더 낫긴 하겠죠. 거기 보상이 이제 습격 1에 비해서 2배 정도 높으니까. 그래가지고 얻을 수 있으니 좀 더 낫지 않을까라고는 생각은 해보네요. 너무 조금 돈 차이가 많이 나긴 할 텐데, 제가 지금 여기서 조금 확인을 안 해봐가지고 좀 저도 잘 모르긴 하겠는데, 지금 액션 피규어라든가 그 파괴 앞에 했던 거, 그거는 이제 10만, 10만에서 20만인데, 뭐 제모는 솔직히 필요하다 하더라도 피규어는 솔직히 필요 없냐, 피규어는 솔직히 답이 없으니까 저거 어떻게 저걸 혼자 다 해먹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도 캐릭터 하나 놓고 이제 메인 계정에서 캐릭터 2개 있는데 하나만 하고 하나는 그냥 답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저도 그냥 포기한 거죠. 저건 그냥 포기하고, 그 다음에 트럼프 카드도 이제 다 조커는 아무 없고 그냥 다 얻는 거? 해야 되는데 그것도 50장 이상 얻어야 되니까 번거롭. 아, 조커까지 껴있나? 아마 없던 것 같은데 아마 그거 전부 다 얻어야 되는 건데 그것도 힘들죠? 50장 이상이니까. 그러니까 총 뭔가 컬렉션으로 200개를 해야 된다는 소리니까 그거 할 바에야 차라리 그냥 습격 어떻게든 뭐 3를 준비하는 게 따로 하는 게 낫긴 하겠죠. 네, 아무튼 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뭐 앞에 조금 그래도 뭐 주저리 주저리 뭐 이것저것 얘기는 했는데, 개인적으로 그냥, 예, 요렇게 하면은 조금 괜찮지 않아 보일까 해서, 예, 제가 지금 해보는 거라. 뭐 아무튼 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그럼 다음 영상에서 그럼 끝.